첫 번째 작품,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입니다. 아니 뭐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가끔 그런 생각도 해요. 와, 이 작품을 보고서 감동받았다? 약간 거짓말 같아. 왜냐면 저는 잘 보이지도 않았거든요. 딱 가면 정말 수많은 관람객들 앞에 또 가이드라인도 한 4m쯤 돼요. 다 카메라 들고 있고. 진짜 너무 웃겼던 거는 이 아버지들은 자기 눈을 포기했어요. 아들 목마 태워가지고 너라도 봐라. 자기는 안 봐도 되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의 인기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모나리자 속 그림 보는 세 가지 포인트. 첫 번째, 이 그림 속 모델은 대체 누구냐 이거예요. 프란체스코 델 조콘도의 아내 리사 게라르디니입니다. 제목을 풀어보면 모나는 이 유부녀 이름 앞에 붙이는 이탈리아어 경칭이고요. 리자는 초상화 속 모델 여성의 이름인 거죠. 다빈치가 피렌체에 살던 시절에 조콘도가 의뢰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기법을 좀 봐야 되는데 스푸마토 기법이라고 해서 이탈리아 말로 흐릿한, 즉 경계를 흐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그림 생각할 때 이 형태를 유지시키는 윤곽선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 다빈치의 그림은요, 윤곽선이 없어요. 뭔가 흐릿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연기처럼 이 윤곽선이 흐리게 표현되어 있다. 그래서 이 기법을 스푸마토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걸 보실 때는요, 이 윤곽선을 보시면 돼요. 윤곽선이 흐린지 선명한지. 세 번째, 1911년 모나리자 도난 사건이에요. 보통 작품이 유명해지는 계기 중에 하나는요, 도난당한 후예요. 특히 모나리자. 범인은 빈센초 페루자, 이탈리아인이었는데 모나리자가 프랑스에 있다는 거에 격분해서 그림을 훔쳤습니다. 재밌는 점은요, 당시 용의자 중에 파블로 피카소, 시인 아폴리네르가 포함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이에요. 우피치 미술관 대표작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유명세로 본다면 이 모나리자와 맞먹을 정도 아닌가. 자, 그러면은 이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 보는 세 가지 포인트. 첫 번째, 인물들을 알아야죠. 가장 좌측부터 미풍의 신 아우라, 그리고 서풍의 신 제피로스가 함께 붙어있죠. 바람을 불고 있어요. 왜냐? 비너스가 육지로 갈 수 있게. 가장 우측에는 비너스의 몸을 덮어주기 위해서 빨간 꽃무늬 천을 가져오고 있는 계절의 여신 호라이가 보이죠. 자, 두 번째, 비너스의 자세. 좀 특이해요. 저 자세를 베누스 푸디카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정숙한 비너스라는 뜻이에요. 오른팔로 자신의 가슴을, 또 왼손으로 자신의 음부를 가리고 있는데 이게 약간 뭐냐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듯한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말이 정숙한 비너스지 또 남성 중심의 편견 속에서 만들어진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좀 재밌는 포인트인데 비너스의 얼굴 보세요. 이거 막상 확대시켜 보잖아요.
되게 예뻐요. 놀라운 건요, 실존 인물이에요. 15세기 피렌체 사람들이 너무 아름답게 생겨서 외모를 찬미했다고 해요. 보티첼리도 이 여성을 짝사랑했어요. 너무 짝사랑해서 비너스의 얼굴에 이 여성을 그려넣거나 또 다른 작품 속에서도 이 여성 얼굴이 등장해요. 보티첼리의 유언이요, 내가 죽으면 이 여성의 발끝에다가 자신을 묻어달라 그랬어요. 실제로 이루어졌다고 하죠. 세 번째는 이탈리아 르네상스를 빛낸 또 한 명의 거장이죠. 라파엘로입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이 르네상스의 거장 3명이 있잖아요. 근데 이 라파엘로는요, 다빈치보다 31살, 미켈란젤로보다 8살 어렸어요. 하지만 이 3명과 맞먹을 정도로 재능을 인정받았죠. 아테네 학당은요, 무려 50여 명의 제자들과 함께 완성한 대작이에요. 자, 그러면 그림 속 세 가지 포인트. 첫 번째, 주제. 주제는 철학이에요. 이 거대한 건물 속에 고대의 위대한 철학자들을 그려넣었어요. 작품 속의 철학자들은요, 시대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원래는 한 자리에 모이는 건 불가능하죠. 하지만 라파엘로는 그들에게 존경을 담아서 한 곳에 모아놨습니다. 정신적인 스승들인 거죠. 자, 두 번째, 그러면 중요한 인물들 조금 봐볼게요. 대화를 나누면서 걸어 나오는 두 명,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예요. 플라톤은 손가락을 하늘로 가리키고 있죠. 만물의 근원은 정신이다. 이데아를 강조한 거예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땅을 가리킵니다. 변함없는 자연과 생물의 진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빠르게 훑어보면 이 속에는 소크라테스, 헤라클레이토스, 수학자 피타고라스 등 다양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자, 세 번째, 르네상스 3대 거장의 얼굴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까 봤던 플라톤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얼굴이고요. 헤라클레이토스는 미켈란젤로, 그리고 잘 보면은 라파엘로 본인의 얼굴도 보입니다. 네 번째는 히에로니무스 보스의 쾌락의 정원이에요. 이름도 어렵고 제목도 어려워요. 의외로 굉장히 인기 있는 작품인데 한국인들 잘 모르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 교양이들은 이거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불리거든요. 세상에서 가장 기이한 작품이자 가장 끔찍한 작품이다. 그리고 이 작품 가로가 389cm고요. 세로가 220cm인데 이 거대한 사이즈의 누드 군상과 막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동물들이 뒤엉켜 있어요. 자, 그러면은 세 가지 포인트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재단화입니다. 세폭 재단화라서 그림을 닫을 수가 있어요. 닫으면 새로운 그림이 나와요. 지구가 창조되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왼쪽 패널에는 성경의 한 구절이 그려져 있는데 에덴 동산이에요. 그래서 잘 보면 하나님이 이브를 아담에게 소개해주는 장면이 그려지죠. 가운데 패널, 속세예요. 현실 세계. 하늘의 새, 동물을 포함해서 수많은 인물이 등장하는데 묘하게 되게 에로틱해요. 나체의 모습으로 성행위하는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이 다 적나라하게 그려져요. 그리고 오른쪽 우측에는 지옥 풍경이에요. 막 무시무시한 형벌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아니 이 당시 어떻게 이런 상상을 했을까 싶을 정도로 막 되게 기괴하게 표현돼 있어요. 한번 확대시켜서 관찰해보는 맛이 있는 그림이에요. 끔찍합니다. 세 번째, 이게 좀 특이한 건데 화가 본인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어디 있을 것 같으세요? 의외로 지옥에 그려져 있어요. 잘 보면은 약간 깨진 계란 같은 모습으로 뒤를 보고 있는 인물이 있는데 화가 본인이라고 합니다. 이 설에 의하면요, 알코올 중독자 수준으로 술을 많이 먹었대요. 그걸 반성하려 했던 걸까요? 정확하게 이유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입니다. 이 그림은 이렇게도 불리는 거 아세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걸작이다. 원래 제목은 펠리페 4세의 가족 초상이었죠. 이 벨라스케스는요, 스페인 왕실 화가였기 때문에 그의 작업실이 궁궐 안에 있었어요. 이 화가의 화실에 마르가리타 공주가 시녀를 대동하고 방문한 장면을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그림 속 세 가지 포인트 만나볼게요. 첫 번째, 중앙의 인물. 딱 중심에 있는 인물이 마르가리타 공주겠죠? 그런데 좀 안타까운 게 있어요. 합스부르크 왕가의 근친으로 생긴 유전병 때문에 21년이라는 짧은 생을 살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또 오늘날 합스부르크가의 이야기를 할 때 그 누구보다도 유명한 사람이 또 이 여성이죠. 왜냐하면 이 벨라스케스가 그린 걸작 시녀들의 주인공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이게 좀 특이한 건데 그럼 진짜 이 그림의 주인공은 누구냐 이거예요. 12명의 인물이 등장하거든요. 근데 그냥 딱 보면은 당연히 공주와 시녀들이 주인공이겠죠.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은 좌측에 그려진 화가 본인이 주인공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잘 보면요, 중간에 조그만 거울이 있거든요. 그럼 거울에 비친 사람들은 누구냐? 왕과 왕비예요. 딸을 보러 온 거죠. 이 그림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딱 서 있잖아요. 벨라스케스가 마치 나를 그리는 것 같아요. 관람객도 그림 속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볼 때마다 주인공이 달라 보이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또 명화라고 불리는 거기도 하죠. 세 번째, 피카소는요, 무려 이 작품을 40회 이상 모사했고요. 마네, 달리 같은 예술가들도요, 이 그림을 재해석하고 그리면서 존경을 표했습니다. 이렇게 명화 탑10 중에서 5개 그림 먼저 만나봤는데 또 다음 5개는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롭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교양이들 오늘 또 교양 충전 한 걸로 생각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